저희 기타를 굉장히 기타 하나 그냥 맛깔나는.
땡.
Oh yes. Yeah.
우와.
Yeah, man. E
すごい一番
A G G C C minor.
G C うん、それ B。
C minor.
マイナーはこれ使えない。
G
F。
아, 중학교 때부터 밴드부 출신이라면서요. 아, 무슨 기타 코드도 하나 못 잡아요. 잘하네. 막 치는 것 같기도 하고.
오빤 강남스타일. 지금부터 그때까지 가볼까?
5, 6, 7, 8.
오빤 강남스타일.
빠.
아, 이거 코드가 뭐였지? 오빤 강남.
A B の長
헤이.
Yeah. Yeah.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봐. 어제 우린 일본 숙소에서 바로 잠들었는데 준규가 자면서 나한테 했던 말이 기억난다.
뭐야?
인수 형, 인수 형, 인수 형, 인수 형, 인수 형, 인수 형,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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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수 형, 인수 형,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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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수 형. 저 졸린데 잠이 잘 안 오는 것 같은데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
뭐가 있지?
아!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아, 그래서 내가
팔찌 좀 풀어 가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웃겨.
기타 연주 준Q, 예, 프리스타일 인수, 그리고 캠 찍는 거 세용. 자, 지금부터 우리 얘기 한번 들어봐. 1, 2, 3.
조심해.
요즘 우리 일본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무더위 속에서 우린 정신 못 다니고 있지.
그렇지.
매일매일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있는데 일본 사장님이 와서 너희들 밥 먹었냐고 하면 우리는 네, 먹었어요.
아, 그렇지. 규동, 부타동. 끝이야.
규동, 부타동, 우동, 돈가스, 카레, 타코야키.
타코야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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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전부야.
우리는 그래도 일본의 편의점이 너무 신기해서 맨날 가고 있는데 거기서 맨날 지니가 과부해서 사다 보니까 배탈 나고 배가 나오고 맨날 머리 아프고 징징대고. 근데
그게 전부야.
하우 헤이. 여러분 끝나질 않아요. 아 정말 저 둘은 정말, 아 진짜, 아 진짜 저 둘은 진짜 대단하다.
그게 전부야.
진짜 짱인 것 같아.
그게 전부야.
진짜 진짜 최고야 최고.
그게 전부야. 예. 자, 드디어 이제 저희가 지하에서 공연을 끝내고 준규와 함께 도아가 시마리마스 문이 닫힙니다. <laughs> 자, 지금 몰래 탈출입니다.
그렇죠.
아무도 없기 때문에 지금 매니저 형이 지금 사무실에 가서 저희가 지금 히라키마스 열립니다.
지금 사무실 가서 지금
저희가 지금 몰래 탈출합니다. 지금 진서이가 녹음하고 있기 때문에 따라오시죠.
멤버들 몰래.
멤버들 몰래. 어?
걸렸다.
걸렸다.
<laughs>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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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따라오시죠.
멤버들 몰래.
멤버들 몰래. 어?
걸렸다.
걸렸다.
<laughs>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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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요, 여러분. 아, 잠시만요.
네.
아, 진짜 저희가 사실 지금 몰래 여러분 저희 지금 저희 사장님이랑 지금 매니저 다 왔는데 지금 좀
네. 저 나가면 안 될 것 같은 상황인데.
미셔상 다 저희 사장님 다 계시네.
지금 다 하셨네요?
인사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계속 따라오시죠. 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잘못 봤어, 사람 잘못 봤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성공했어, 성공.
저희가 사람을 잘못 보고 지금 막 사람들 많아요.
지금 <laughs> 사람 잘못 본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자, 첫 번째 습격할 곳은 바로
편의점.
스탑입니다. 스탑.
콤비니.
콤비니죠.
네. 자, 역시 많은 것들 있죠?
와, 이거는 와, 이거 하네요.
네. 제가 먹어봤지만, 제가 여기 삼각김밥을 먹어봤어요.
네. 네.
먹어봤는데, 네, 오니기리가 요게 안에 그
오니기리라고 하죠. 그게 맛있어요? 네. 어?
아, すいません.
자, 여기서 촬영을
못 찍는데요. 그럼 몰래.
악동이지.
네. 공연 끝나고 이제 아, 아이스크림 딱 먹잖아요?
네.
그냥 기분이 달라집니다.
이거 저 매니저 같은데.
잠깐만.
저희 팬인가요? 팬 아니죠?
차 아닙니다. 이 차 아니네.
자, 뭔가 어디 가보고 싶은데.
다행이다. 날이 금세 까매졌네요. 그럼 선글라스 벗어야 되겠지.
까매져서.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자, 바로 여기가 저희의 스튜디오입니다. 바로 지하로 내려가면 최고의 시설로 돼 있는데, 저희도 좀 처음 왔을 때 깜짝, 아주 깜짝 어떻게 놀랐는지 어떻게
아이, 깜짝 놀랐어요. 아, 그냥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
아, 그냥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 네네. 여긴 무슨 가게일까요?
즉석에서 그냥 프리스타일로. 여기는 약간
레스토랑이라고 써있네요. 키친.
그거 아세요?
뭐요? <laughs> 뭘 알아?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 내가 자전거 보고 갑자기 생각난 건데 일본은 자전거도 면허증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네. 네. 아, 진짜로? 근데 그거 아세요?
그럴걸요 아마?
그게 아니라 여기.
<laughs> 아, 확인해 보세요. 난 그렇게 알고 있어요. <laughs> 그냥
아, 진짜. 자, 저희가 또 이렇게 나왔는데 뭐 아무것도 없네.
진짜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 나가면 뭐야?
여기에 제가 봤을 땐 여기서 큰 길로 나와서 오른쪽으로 꺾으면은 바로 3분 안에 하라주쿠 도착입니다.
진짜로?
네, 걸어서 하라주쿠가 3분밖에 안 걸려요.
진짜로?
네, 5분인가? 네.
저 아이스크림 다 녹았는데. <laughs> 손에 얼마나 이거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다.
신기한 거 되게 많아요.
야,
맛있죠, 이거. 여러분께 추천해드립니다.
맛있다.
굉장히 맛있는 녹차 아이스크림입니다. 여기가 어디예요?
교차로예요, 교차로.
아, 교차로. <laughs> 큰 사거리.
근데 우리가 그냥 나왔어. 할 게 없어. 미아야, 미아.
뭘 하죠?
인터뷰를 한번 요청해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 다이어리를 위해서 일본어로.
인터뷰. 일본어로.
어때요? 마이네임 홍보할 겸 괜찮죠?
좋은데요? 잠깐만, 조금 큰 길로 나가볼까요?
봐봐요.
저쪽에 큰 길이 있거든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저희가 마이네임 홍보하기 위해서 인터뷰를 요청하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일본에 지금 밖에 나왔는데 사람들이 일단 저
한번 오는데 괜찮을까요?
한번 해볼까?
아니, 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케이팝에 약간 관심이 있으신 것 같은 사람을 해야 된다고.
그런 거 말고 뭐, 아예 모르는 사람은 우리를 홍보해야 되니까.
아무나? 아무나? 아, 그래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아무나.
여기서 좀 기회를 좀.
잠깐만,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무서운 사람은 아니에요.
아, 무서워요.
한 분이 오네요. 한 분이 약간 샐러리맨 같은데 지금 되게 일이 지금 지치셨어요.
네.
그래서 힘을 주기 위해서 한번
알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laughs> 음악을 듣고 계셨어.
아, 이어폰을
이어폰을 꽂고 계셔서. 온다, 온다, 온다.
すいません。
すいません。
끝났어요. すいません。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韓国の歌手ですが、
野沢と言います。
野沢と、진심으로
野沢と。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マイネームさん、頑張ってください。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大丈夫ですか？
あ、大丈夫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를 몸으로.
자신감이?
자신감이 그냥 불끈불끈 쏟아요. すいません。
人待たせてるからごめん。
다시 첫 번째. 오신다. 자, 보자.
すいません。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歌手がマイネームといいよ日本の7月25日に。
Hello, my name. I'm Faiza from Singapore. Okay, good to meet you.
Yep.
Hope to listen to your music.
Yeah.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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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감사합니다.
예.
야, 성공했다.
성공했다.
자, 그걸로 몸을 표현해 주시죠. 야. 아, 좋아요. 아, 일본 사람이 이상하게 쳐다봐. 아, 야.
이게 전부야.
따, 따, 이게 전부야. 따, 따, 이게 전부야. 따, 따, 이게 전부야. 하.